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도전자 모셔보도록 하기 전에 어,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당구자 구독자 분들도 많이 이렇게 신청을 하시는데요. 당구자 구독자분들도 예외하고 또 두 번째 컨텐츠가 어, 우리 여기 당구장 사장님들 홍보도 하시고 하실 분이 있으시면요, 당구장 사장님들도 많은 연락을 주시면은 당구장도 한번 찾아뵙고 어, 당구장 홍보 및 어, 설명도 이렇게 같이 하면서 당구 경기도 한번 겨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당구장 사장님들도 많은 연락을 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카카오톡 아이디로 많은 응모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구분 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예사롭지가 않으세요. 마스크까지 끼고 오시고.
아, 부끄러워서.
아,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예, 부끄러움 많아서.
어, 아니 그래도 제가 마스크는 이렇게 끼고 오신 분들은 거의 많지가 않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얼굴 잘생겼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부끄러워가지고.
아, 너무 부끄러워.
<laughs> 예, 예, 예.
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당구 지수가 얼마 되세요?
저는 한 이백 정도 돼요.
이백이요?
예, 예.
오, 아, 되게 잘 치시는 것 같은데. 나이가 실례지만 되게 어려 보이세요.
스무 살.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셨는데 여, 여자친구 맞으세요?
네. 예, 여자친구 맞아요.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셨네요. 뭐 오늘 뭐 상금 타가서 뭐 데이트 하시려고?
아, 그냥 좀 맛있는 거 먹는 거 좀 예, 예.
아, 맛있는데 먹는데 쓰시려고.
네.
여러분들 일단은 여자친구분도 같이 왔거든요. 그러면 여자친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실 거라 믿고 더 잘 치실 것 같은데 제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저도 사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백 대 이백 어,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먼저 선이요?
예, 그러면은 선 먼저 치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애매합니다 여러분들. 초구에 이거를 바킹을 해야 되나? 사장님 혹시 이거 바킹을 해야 됩니까, 이거 초구에?
정하긴 나름이네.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예, 초구에 바킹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아, 파킹, 파킹 하죠. 네.
아, 바킹 하겠다. 아, 자신 있으세요?
예, 예, 예.
오케이, 자, 바, 그럼 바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아, 나와주세요. 카메라, 네, 아깝습니다.
두 개. 세 개. 아! 와! 아, 나이스 샷. 한 개. 아. 네 개. 아, 다섯 개. 아, 여섯 개. 어. Nope. 어, 나이스 샷. 설마. Nope. 와. 아. 너무 두껍다. 아. 한 개. 두 개. 와. 너무 두껍다. 어, 맞냐? 아. 두 개까지.
가운데 잘 안 보이지?
이렇게.
흰공
두 개. 와. 나이스 샷. 아, 두 개. 나이스.
아. 어! 설... 두 개, 세 개, 네 개. 와, 와, 너무 잘 쳤다. 어, 나이스 샷. 하나, 둘, 셋, 와, 넷. 응원 좀 해주세요. <laughs> 다섯,
예.
예. 아, 어, 잠깐. 어? 제발 힘. 아, 한 개,
근데 원래 맛있는 거 싫어하거든.
두 개. 끝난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어떻게 여자친구면 어떻게 할까요? 끝난 게 보이긴 하는데, 예. 어, 봐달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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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됐습니다. 아, 나이스 샷. 일 점. 아. 어, 오, 나이스 샷. 아. 일단은 제가 또 아쉽게 이겼습니다. 대구편 이백 대 이백. 그래도 여자친구가 이렇게 응원까지 해주러 왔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예. 아, 그니까요. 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잘.
제가 댓글에서 욕을 너무 많이 먹고 있어서 제가 이제 제대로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쳐가지고 놀랐어요.
아, 훨씬 더 잘 쳐요?
예, 많이 놀랐어요.
오, 여자친구분 어떠셨어요? 남자친구가 이긴다는 각오로 온다고 하셨어요?
네.
아, 근데 어떻게 해요? 졌는데.
괜찮아요. 다음에 또
어, 사귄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한 이백 일, 이백 일 다 돼가요.
지금
이백 일?
예.
어, 근데 얼굴도 작으시고 오늘 근데 당구 치신 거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멋져요.
멋지다고요? 졌는데요? <laughs> 팔을 아래로 굽는다고 콩깍지가 제대로 씌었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고.
아, 근데 안 친지 오래돼가지고.
어, 안 친 지 오래됐어요?
예, 안 친지 오래됐고, 이제, 참 이거 방송 그거니까 긴장도 되고 해가지고.
아, 긴장이 너무 많이 되셨어요?
예, 긴- 예, 긴장도 많이 되고.
근데 여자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긴장이 너무 돼서 오늘 못 쳤다는데.
근데 오기 전에 계속 긴장된다고 했었어요. 계속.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주는데 어떻게 기회를 줄까요, 말까요?
예.
저요.
저요?
네.
아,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 긴장이 너무 되셨대요. 그러면 이 편 가고, 그러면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까 한 번 더 이번엔 잘 칠 자신 있어요?
아, 이번에는 진짜 지도록 열심히.
그 여자친구 앞에서 이제 좀 더 잘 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자친구가 확실히 여기서 앉아서 응원을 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끊고 다음 편 한 번 더 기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제가 왜 이렇게 가냐면은 댓글에서 너무 초반에 너무 많이 긴장들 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는 걸로 해서 이번에는 더 잘 칠 자신 있으시죠?
아, 예, 예, 진짜 열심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게임비는 두 배입니다.
예, 예, 예.
감당 가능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자친구 가능하세요? 네. 돈 많아요? 남자친구?
네. 돈
오, 어, 그래요?
한 삼만 원, 한 삼만 원.
아, 삼만 원. <laughs> 근데 대학생이세요?
네, 대학생이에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